예찬아,
응?
담배를 아빠가 끊었으면 좋겠어?
응. 응.
예은이는?
나도 끊었으면 좋겠어. 어, 안 끊었으면 아빠 몸이 썩었을 거야.
응.
이빨도 썩었.
예찬이는 아빠가 왜 담배를 끊었으면 좋겠어?
음, 음, 죽을까봐.
어? 아빠가 죽을까봐? 응. 예은이는?
음, 몸이 나쁘고 이빨이 썩을까봐.
그러면 이제 아빠가 오늘 담배를 끊으면 혹시 담배가 피우고 싶어지면 어떡할까?
응. 어, 그냥 그 생각 지워.
아, 그 생각을 지워? 예찬이 어떻게 생각해?
어, 군것질해.
군것질? 그럼 살이 찌는데?
아니면 과일 같은 거 먹어.
과일 같은 거 먹어? 어. 짠! 이제 아빠 마지막 담배 몇 가지 남았게?
담배를 오늘 잘라볼 거예요. 다섯 개.
다섯 개. 한 개만 더 피우고 와가 자를까? 아니, 지금 바로 잘라버릴까?
응, 지금 바로 잘라.
좋았어.
아빠 얇게 얇게 잘라.
자, 첫 번째 담배.
아빠 여덟, 여덟 등분으로 다 잘라버려.
자, 아, 예찬이가 잘라봐. 아, 예찬이부터, 예찬이부터.
음.
자. 아! 아, 이 피 같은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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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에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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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워.
우와, 잘 가. 담배야. 으, 더럽다, 씨.
자, 그 다음에 연이,
아유, 이게 담배가 싫어. 나오고요. <laughs> 선수.
연이 잘라주세요.
아, 스무 번.
잘라주세요. 좋았어. 좋았어. 자, 이제 아빠가 자를 거야. 아빠가 담배를 끊으려고 하는 이유는 일단은 돈이 비싸. 사천오백 원 한 갑에. 두 번째는 피곤해. 담배를 피우면 기분은 좋은데 다음날 잘 못 일어나. 그래서 아빠가 담배를 끊으려고 하는 거지.
아빠, 그럼 담배 두 개 샀는데 구천 원 되겠네.
거기에 그렇지, 구천 원이 엄청 비싼 거지. 그래서 응, 아빠, 응.
아빠 잠깐만. 들고 있어.
자, 이제 두 가지 남았습니다. 두 가지 아빠가 다 자르겠습니다. 단호하게, 단호하게. 다시는 담배를 피우지 않겠습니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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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운 담배. 자, 자.
아까운 담배는 무슨?
<laughs> 이제 예선 아빠는 담배를 끊었습니다.
끊었습니다.
이제 에,
담배를 다시는 피우지 않겠습니다. 라고 약속해요.
알았어. 담배를 다시는 피우지 않겠습니다. 예찬이 아빠한테 한마디.
음, 끊어서 기분이 좋아.
끊어서 기분이 좋아? 예은이는?
어, 한 번만 담배를 안 피웁시다.
그럼, 그러면 어?
음, 김치.
인지. 알았지? 준비 시작.
<laughs> 아빠 담배 꼭
끊으세요.
야, 이렇게 짝짝 안 맞아가 아빠가 담배 끊겠나? 다시 시작.
아빠 담배 꼭 피우세요.
끊으세요.
고마워, 예은아. <laughs> 아빠 내일 담배 사러 가야 되겠다. <laughs> 알았어, 끊을게.